말씀은 사무엘하 5장 1절부터 10절입니다. 사무엘하 5장 1절부터 10절입니다. 사무엘하 5장 1절부터 10절입니다. 470면입니다. 제가 1절을 먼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왕의 한 골육이니이다.
전에 고 사울이 우리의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려 출입하게 하신 분은 왕이시었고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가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이르러 왕에게 나오매 다윗 왕이 헤브론에서 여호와 앞에 그들과 언약을 맺으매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니라.
다윗이 나이가 30세에 왕위에 올라 40년 동안 다스렸으되
헤브론에서 7년 6개월 동안 유다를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33년 동안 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렸더라.
왕과 그의 부하들이 예루살렘으로 가서 그 땅 주민 여부스 사람을 치려 하매 그 사람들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결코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맹인과 다리 저는 자라도 너를 물리치리라 하니 그들 생각에는 다윗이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함이나
다윗이 시온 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 성이더라.
그날에 다윗이 이르기를 누구든지 여부스 사람을 치거든 물 깃는 데로 올라가서 다윗의 마음에 미워하는 다리 저는 사람과 맹인을 치라 하였으므로 속담이 되어 이르기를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은 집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더라.
다윗이 그 산성에 살면서 다윗성이라 이름하고 다윗이 밀로에서부터 안으로 성을 둘러싸우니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아멘. 할렐루야. 이렇게 오늘 수요일 밤에 함께 말씀을 우리가 대하게 되었고 오늘도 함께 기도하게 됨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오미크론 정말 굳세게 이렇게 확장하고 있고 확산하고 있는데 우리가 오미크론보다 더 센 것 같습니다. 우리도 절대 지지 않고 끝까지 예배하며 하나님께 나오게 하는 것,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또 각 가정이나 혹은 있는 처소에서 그렇게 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렇게 그 사무엘하 계속해서 우리가 다윗과 그 다윗의 생애를 통해서 이렇게 계속 그의 모든 행적을 추적하면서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과 진리를 우리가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가능한 이유는 그 안에 이 다윗의 한 생애이긴 하나 또 그가 가진 모든 이 왕이 됨부터 시작해서 계속해서 그 왕권이 어떻게, 그리고 또 뭐 다스림이 어떻게 전개되는가를 기록하는 기록이 하나의 역사에 불과하긴 하지만, 그러나 이것이 우리는 하나님의 손길임을 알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라는 것은 기록된 특별한 계시, 특별한 구원 역사를 기록한 책으로 하나님께서 그 백성과 그 인도함을 받는 사람들을 어떻게 인도하시고 또 그들은 어떻게 쓰임을 받으며 하나님은 어떻게 목적을 이루어가시는가를 잘 보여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이 모든 이 사람, 이 다윗을 인도하고 계시는 과정 속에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렇게 구원해서 이 백성을 지금 인도하고 있고, 하나님이 그 인도하는 과정 속에서 다윗이라는 한 인물이 이제 등장하여 그의 인생을 살아가고 있고, 그것은 하나님과의 굉장히 밀접한 관계에서 가지고 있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다윗을 세워 이 백성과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는 이 전체 이 하나님의 인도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다윗의 생애나 이런 기록들이 남의 얘기가 아니고 결국 오늘 동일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실 때 어떻게 인도하시고 앞으로 어떤 목적으로 인도하실지에 대해서 우리가 추적하고 그것을 확인하며 우리의 신앙의 근거로 삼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잘했냐 못했냐 이런 어떤 잘잘못을 따지는 것보다 그가 하나님께 어떻게 반응했고 그가 어떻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이렇게 이해했는가, 그러한 그도 실수도 하고 앞으로 계속 보겠지만 좌충우돌하기도 하지만 일관되게 그가 갖는 것, 그가 추구했던 것, 그가 끝까지 고수했던 자리, 이런 것들을 계속 확인해 보면 오늘날 우리를 위한 우리가 어떻게 행해야 할지를 보다 구체적으로 하나님과의 동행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 통합된 왕, 그러니까 그전에는 유다 지파의 한 지파의 왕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통합된 전체 온 이스라엘 지파가 다 이제 이 다윗에게 와가지고 왕이 되는 과정이 오늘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과정을 보면은 다윗 왕이 이렇게 내가 왕이다라고 선포하는 게 아니라 장로들, 다시 말하면 온 지파의 장로들이죠. 가장 리더들이 주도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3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이르러 왕에게 나오매 다윗 왕이 헤브론에서 여호와 앞에 그들과 언약을 맺음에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니라. 기름을 누가 붓냐면 장로들이 붓습니다. 각 지파의 우두머리들이죠. 그리고 또 어른들이 됩니다. 각 지파들의 대표가 와서 장로들이 와서 다윗을 기름 붓습니다. 이 기름 붓는다는 것은 이제 왕으로 우리가 세운다는 뜻이고, 하나님 앞에서 언약을 맺음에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약속이며 세우는 것이다, 이렇게 성경이 기록을 하여 이것이 공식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행해지는, 하나님의 뜻으로 행해지는 것을 이들이 증언을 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다윗 스스로 내가 왕대한 선포하는 것이 아니라 이 장로들이 와서 이제 우리가 당신을 왕으로 섬기겠습니다 하는 그러한 언약의 예식을 통해서 기름을 붓고 있는 것이죠. 그는 헤브론에서 약 7년 6개월 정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왕으로 기름, 온 지파의 왕으로 기름 붓기 전에 7년 6개월 했기 때문에 그 안에서 상당하게 이제 군사력도 더 증강이 됐습니다. 기반이 막강하게 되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사실은 이렇게 다른 어떤 지파나 한 지파나 다른 어떠한 그러한 세력보다 훨씬 강한 그러한 무력 집단을 가지고 있었고, 그리고 충성된 사람들도 있어서 얼마든지 마음만 먹으면 무력으로도 충분히 강압할 수 있는 것인데 그렇지 않았다는 것이죠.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그런 강압하지 않고 이렇게 자발적으로 장로들이 주도하여 나와서 이 다윗 왕을 기름을 붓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즘에 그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대할 때 여러분 보시죠? 예, 그냥 병력과 막대한 좋은 물자와 그런 압도적인 무력을 가지고 쓸게 되면 우크라이나가 얼마를 못 버틴다는 것이 일반적인 의견 아니겠습니까? 힘이 있으면 쓰고 싶죠. 그리고 또 그런 힘이 막대하면 얼마든지 강압할 수 있는 게 국제적인 현실인데 또 정치적인 현실이고요. 뭔 뜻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나타나는 현상들은 가장 일반적인 그러한 방법들로 지금 러시아나 우크라이나가 대하고 있고, 일촉즉발이라고 하죠. 예, 무력은 꼭 힘을 쓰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 만큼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다윗도 그런 무력이 있었으나 그가 끝까지 그 무력과 강압으로 하지 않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고 있죠. 하나님의 방법이 뭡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친히 일하실 때까지 기다리며 하나님의 방법이라고 여겨지는 것을 순종하는 것이죠. 기다리긴 합니다. 이게 강압하지 기다리긴 합니다만 그 기다림 속에서 그냥 노는 것이 아니라 그는 하나님의 방법은 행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것은 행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까지, 즉 하나님이 일하시는 시점까지 인내하며 자신의 할 일을 하면서 기다리는 것이죠. 이것을 일컬어 균형 잡힌 복종이다, 이렇게 한 수석가가 얘기를 했습니다. 균형 잡힌 복종이다. 우리는 순종이 신앙의 가장 큰 우리의 덕목임을 잘 알고 있습니다. 순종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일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친히 다 모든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인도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순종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하나님의 뜻의 순종, 인도하는 뜻의 순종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가만 있을 뿐 아니라 안 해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다면 그것은 얼마든지 그리고 열정적으로 열심히 해야 한다는 거죠. 여기서 오늘 다윗이 참 이렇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가장 잘한 게 뭐냐면, 하나님이 직접 일하시도록, 하나님이 직접 장로를 통하여 일하시도록 이 모든 시간과 공간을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자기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내어드리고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이 그 눈앞에 이루어질 때까지 자신은 자신이 맡고 자신이 부여된 일에 관하여 최선을 다해서 행하는 것이죠. 이 안에 보시면 다윗은 그 안에 뭘 했냐? 그 안에 여러 가지 내용들이 나와 있고, 집도 짓기도 하고 궁궐도 짓기도 하고 기반을 착실히 쌓으면서 성실하게 그 모든 것을 행하고 있을 때 어떻게 합니까? 이제 7년 6개월이 지나니까 온 지파의 장로들이 와서 왕으로 기름을 부어 통합된 왕으로 이 다윗을 세워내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이런 방법으로 우리가 쓰자라는 이런, 예를 들면 이런 방법으로 행하자는 그런 마음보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가진 목표와 우리가 가진 모든 계획 속에서 우리는 일을 하지 않습니까? 그 일함과 계획 목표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까지, 하나님이 친히 일하심이 증명되고 나타날 때까지 우리가 하나님의 방법으로는 일하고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것은 그대로 놓아두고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그러한 일을 계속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가장 중요한 기본이 되고, 그리고 또 주와 즉 하나님과 동행하는 균형 잡힌 복종을 순종을 이루는 삶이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부정적으로 말하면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면 멈추는 것이 좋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방법에 한 일이 아니라면, 하나님의 즉 뜻이 아니라면 안 하는 것이 좋고, 당연하게도 그것을 우리의 삶에서 철칙으로 삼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님의 뜻이라 할지라도 양보할 마음이 있고, 하나님의 뜻이라 할지라도 강압하지 않고 그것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뤄내는 삶을 사는 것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하는 것이죠. 우리는 많은 소원과 많은 바람이 있지 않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갖는 바람과 소원도 마찬가지고, 더 여러 우리의 인생에서 나타나는 모든 우리의 바람도 소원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뜻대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려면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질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면 이루어지지 않겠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일양 미쁘시고 신실하셔서 하나님의 그 방법이 아닌 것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을 이룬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이룬다는 것이고, 말씀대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그 약속대로 이루실 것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 약속은 뭡니까? 예수께서 우리에게 한 약속은 새 언약입니다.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게 새 언약입니다. 그 약속이고, 예수께서 한 약속은 딱 이 약속이 가장 큰 약속이죠. 우리의 걸어가는 길 속에 우리가 왜 사랑해야 하고 왜 사랑하는 인생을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분명한 이유가 바로 이 새 언약 속에서 되어 있고, 하나님의 것이 방법이라는 것이고, 그 방법으로 하지 않으면 안 하는 것이 좋고, 그 방법으로라도 행함에 있어서 양보할 수 있는 양보의 관용도 우리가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행한다면 하나님께서 넉넉히 이루심을 우리가 우리 인생 가운데 바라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시간과 공간을 즉 내어드리는 그 시간이 뭐냐? 기다리며 인내하는 시간입니다. 기다리며 인내하는 시간.
하나님이 행하심을 믿고 하나님이 친히 내 인생의 공간과 시간, 내 인생이라는 기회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이 시간과 공간을 내어드리는 것이죠. 내 인생을 내어드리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의 내용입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의 내용은 내어드리는 것이죠. 그래서 로마서 12장 1절 말씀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삶 전체를 날마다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려 공간과 시간 속에 다른 사람 안에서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나는 내가 내 뜻대로 내 목적대로가 아닌 그 하나님의 기다림과 하나님의 인도하심 약속을 성취하실 그날을 바라보며 기다림과 그 인내 속에서 다른 사람이 그 역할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통해서 그 뜻을 이룰 때까지, 바로 오늘 장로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기름 부어 세운 것처럼 말이죠. 그런데 오늘 두 번째로 이 장로들이 세울 때 이렇게 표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의미 있는 표현이 하나 나오는데요. 오늘 2절을 보시길 바랍니다. 2절, 전에 곧 사울이 우리 왕이 되었을 때도 이스라엘을 거느려 집하게 되신 분이 왕이었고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네가 이스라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장로들이 한 말이 이것입니다. 그 전에도 이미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또 하나님께서 주권자와 목자가 되리라고 이미 말씀하셔서 이렇게 기름을 붓고 왕이 되어 우리가 섬기겠습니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의 단어가 나오는데 목자라는 단어가 나오죠. 주권자는 왕이기 때문에 너무 당연하죠. 근데 목자가 된다는 말은 이 말은 좀 의미가 있습니다. 이것을 장로들이 했다는 얘기죠. 당신이 우리의 주권자가 되며 우리 이스라엘의 목자가 됩니다. 목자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돌봄이죠. 돌보는 사람을 목자라고 하는 거죠. 바로 이스라엘을 돌보는 왕이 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 그것은 이스라엘을 돌보는 사람이다. 주권자이기도 하지만 근본적인 일하면 돌봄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이 왜 중요합니까? 사울 왕은 돌봄이 없었습니다. 사울 왕은 주권자로서만 기능하고 왕됨에 있어서 그 왕위의 권한과 권력을 행사하여 자기의 정치적 안정과 자기의 가문의 안위를 생각하고 하나님을 마음에 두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돌보았다면 목자의 그 기능을 하는 그 왕됨에 대한 것을 인식했다면 다윗을 그렇게 하지 않았겠죠. 백성을 위해서라도 그렇게 하지 않았겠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돌본 게 아니라 다스리는 이 통치의 대상으로만 삼았던 것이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왕을 임명할 때는 돌보라고 임명하는 건데 이 돌봄이 아니라 통치고 또 지배력을 의미하는 것만으로 이 사울은 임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다윗에게 그렇게 정치적으로 적대할 수밖에 없고 그런 돌봄에 대한 이 목자의 그 기능에 대한 왕됨의 역할을 행하지 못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다윗은 이미 전직이 뭡니까? 목자이죠. 그러니까 그는 단번에 알아채죠. 이렇게 장로들이 얘기했을 때 그것이 무엇이 의미한지를 단번에 알아채고 자신이 이미 해왔던 일임을 다윗은 마음에 잘 새길 수가 있고 끝까지 이 백성을 다스림에 있어서 돌봄, 하나님의 돌봄을 대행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돌봄을 대행하는 역할을 그는 잘 해내는 왕으로 그렇게 추앙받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을 보면서 요한복음 10장에서 예수께서 나는 선한 목자라 했던 말씀의 그 의미가 분명해지죠. 그분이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구세주로 이 땅에 오셔서 왕과 선지자와 그리고 제사장의 기름 부음 받은 3대 종들 아니겠습니까? 네, 그것이 그 안에 계셔서 진실한 이 왕이 되시고 또 사실은 왕됨에 딸린 목자가 되어주셔서 생명을 얻게 하고 풍성을 얻게 하는 그 돌봄과 그 사랑을 부으셨던 분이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왕 되신 주님이 친히 우리를 돌보시는 이 교회, 돌보시는 다 양떼들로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고, 그리고 이것은 뭘 의미하냐면 주님이 그 돌보심을 결단코 포기하지 않고 그 양의 생명을 풍성히 얻기까지 그 목자가 영원히 인도하심을 우리가 믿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확인할 수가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주님은 다윗의 후손으로, 왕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셔서 그 다윗 왕에게 약속한 그 약속의 약속을 온전히 이루시는 분이시니까.
온전히 이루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목자 되심은 곧 우리를 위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돌보시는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알게 됩니다. 10절 보시길 바랍니다. 10절 보면 그것이 바로 이제 결론적으로 나타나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아멘. 다윗이 노력했을 겁니다. 다윗이 많이 이렇게 힘을 썼을 겁니다. 최선을 다했을 것이고, 이제 왕권을 이제 다 온 지파의 왕이 되었으니까 열심히 열심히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성도 건축하고 또 여부스 족속들이 있었던 그 예루살렘이라는 곳을 이제 시온성이라는 이 성을 이제 빼앗아서 자신의 왕궁과 거처로 삼아서 다 기반을 다 쌓아갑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이제 정복해 나가고 확장해 나갈 겁니다. 그런데 딱 못을 하나 박죠? 누가 함께 했다고요? 하나님이. 만군의 모든 하늘과 땅의 모든 힘과 권력의 가장 정점과 다스림의 가장 최고의 그 영광을 가지신 분이 바로 만군이라는 표현이고, 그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하심에 그가 점점 점점점 강성하여 갔더라. 여기에 강조점이 뭐가 있습니까? 다윗이 강성했다, 이 바보다 다윗이 강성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의 결과였더라. 이것을 얘기하고자 하는 것이죠. 성경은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성경은 사람은 누구든지 하나님이 쓸 수 있습니다. 강하든지 약하든지. 그러나 하나님이 한 번 쓰시면 그 사람은 실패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잡아 끌고 가거든요. 보통은 아, 내가 하나님 뜻으로 살겠습니다 라고 해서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전부 다 어쩌다 끌려왔습니다. 되게 어쩌다. 그리고 원하지 않는 길을 가다가 이 길로 간 것이 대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만한 지식이 많지 않습니다. 살아보면 살아볼수록 여러분 그것을 느끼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열망이 이렇게 강한 것은 성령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안 그러면요, 우리는 조금만 틈이 있으면 딴짓 많이 하지 않습니까? 많이 하고, 우리 아이들이 그렇듯이 아이들이 조금만 시간 있으면 하여튼 자기 좋아하는 거 잘하지 않습니까? 좀 틈만 주면 게임한다든지 틈만 주면 자기가 원하는 걸 합니다. 하나님이 바라는 것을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어른이 되어도 마찬가지고, 하나님이 안 계시면 뭐 사람은 각각 자기들의 행할 대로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 하나님 그것도 만군의 여호와, 모든 군대와 모든 영광과 무력의 최고의 정점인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다윗이 강성해져 가고 있다 하는 사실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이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라 말씀하신 이유가 분명합니다. 구약부터 신약까지 지금 이 역사도 마찬가지지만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역사나 우리의 삶이라는 것은 늘 소망 없는, 해답 없는 삶에 불과할 뿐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연약한 자라도 부족한 자라도 불러 세워 그 뜻을 따르게 하는 자는 하나님이 동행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목적한 만큼 더 구원을 확대하여 영광의 자녀로 만드시고, 그리고 이 땅에는 일은 이 영광의 자녀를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과정 속에서 일은 한 부분에 불과할 뿐입니다. 다윗 왕도 마찬가지죠. 왕됨은 한 부분이었습니다. 다윗 왕을 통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이 더 원대한 꿈이죠. 하나님은 온 전 인류에 대한 구원을 꿈꾸며 전 인류에 대한 모든 구원을 생각하고 모든 자연 피조물에 관한 모든 이 피조물에게까지 통합된 하나님의 역사와 인도하심에 통합된 새 창조, 온전한 회복의 그 내용을 가지고 지금 다윗을 인도하고 계시고, 그 과정 속에서 다윗을 사용하여 이 시대에, 그 시대, 이 왕정 시대에 하나님의 뜻에 합한 자로 살게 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죠. 저와 여러분의 인생과 삶에서도 오늘 이 시대, 이 과정 속에서 저희를 붙잡으사 우리를 이끌고 계시고 우리 인생을 살게 하십니다. 이 역사를 통해서 확인하는 것은 바로 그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우리가 어떻게 행하든지, 우리는 때로는 실패하고 넘어지고 아파해도 하나님의 뜻 안에 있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으며 하나님의 성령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과 모든 삶의 내용은 실패할 수 없고 좌절할 수 없음을 다시 한번 또 반복합니다. 우리의 인생은 실패할 수 없고 좌절로서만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뤄낼 사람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셨으니 그 붙잡으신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끌고 가고 있고, 그리고 싫다는 우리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원하지 않는 우리를 하나님이 우리를 점 찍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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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를 이끌고 계시니 포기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고집, 하나님의 열정, 다른 말로 하면 영원이십니다. 영원한 하나님. 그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겠다는 뜻이죠. 그리고 우리를 그 하나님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기까지 영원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며 그 하나님의 자녀됨을 감사하며 우리에게 허락된 오늘의 삶과 우리에게 허락된 이 인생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강성하여지는 믿음의 사람으로 더 풍성히 전진해 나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이라 일컫는 삶 가운데서 온 그 일을 행하셨고 내일도 그리고 우리의 모든 인생의 수많은 다른 순간까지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과 삶을 붙잡아 행할 것이며 우리는 그 믿음을 근거로 하여 소망으로 삼고 오늘을 힘있게 그리고 내일을 성실하게 모레를 충성스럽게 살아갈 용기와 힘과 지혜를 얻습니다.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도 주신 은혜를 사모하면서 오늘도 기도 가운데 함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모든 일하심을 보기까지 인내하는 믿음을 주시고 온 성도들이 온전한 예배를 통해